모국어로 살며 꿈꾸며. 재외동포 문학 낭독.
오늘은 미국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사는 임지나 씨의 벨라와 둘이 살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장대비가 쏟아진다. 나는 벨라를 텐트 밖으로 끌어내려다 기진맥진한 상태다. 몸은 완전히 젖었고 벨라는 여전히 좁은 텐트 속에서 웅크리고 있다. 우리 집 뒤뜰 patio에 있는 벨라의 집은 네 개의 쇠막대에 둥그런 푸른 천을 씌운 아치형 텐트다. 겨우 그 텐트만큼의 면적을 가려주는 개집이다. 건조한 캘리포니아 날씨에 맞는 허술한 집이라 이런 폭우를 감당할 수가 없다. 이대로 둔다면 언제 벨라의 텐트가 날아가 버릴지 모르고, 그러면 저 융통성 없는 벨라는 찬비를 맞으며 patio 한 구석에서 온몸을 떨어댈 것이다. 그래서 안전한 집안의 차고 안으로 옮겨주려는 것인데 저 미련한 것이 죽어라 뻗대고 내 말을 안 듣는다. 플리즈, 플리즈. 내가 벨라를 차고 안으로 들이려는 까닭은 곧 벨라의 안전 때문만은 아니다. 솔직한 내 심정은 이 기회에 벨라가 폭우 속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으면 하는 마음도 없지 않다. 그러나 그러기 전에 나는 동물학대죄로 고발될 것이 틀림없다. 바로 뒷집 낸시 때문이다. 낸시는 아마 지금 이 순간도 자기 집 이 층에서 우리 집 뒤뜰을 지켜보고 있을 것이다. 아, 이 나라 미국이라는 데는 왜 그렇게 고발 정신이 투철한지, 자신과 전혀 상관없는 일에 왜 그리 코를 들이미는지 알다가도 모르겠다. 얼마 전이었다. 그날도 비가 우박처럼 쏟아지고 있었다. 심한 비바람에 사방에서 유리창이 덜커덩거렸다. 그러나 이 층 깊숙이 안방에 묻힌 나는 우리 집 초인종이 불이 난 것을 모르고 있었다. 누가 우리 집 현관문을 도끼로 때려 부수는 듯한 소리에 놀라 나는 공처럼 이 층 계단을 굴러내려갔다. 누구세요? 누구세요? 몇 차례 물었으나 아무 대꾸가 없는 대신 또 쾅 하고 현관문을 쾅 차는 소리가 났다. 급히 문을 열어보니 우산을 든 중년의 미국 여자가 문 앞에 서 있었다. 그녀의 뒤에 검은 우산의 이십 대 건장한 청년도 함께였다. Hi, 나는 낸시. 이 아이는 내 아들 파커예요. 우린 당신네와 뒷마당을 마주보고 있는 이웃이에요.
나는 그때까지 낸시가 이 빗속에 왜 나를 찾아왔는지 몰랐다. 다름 아니라 벨라를 입양했으면 하는데요. 가능하겠지요? 완곡한 표현이 아니었다. 우리 벨라를 그녀가 잘 알고 있다는 것도 놀라웠는데 게다가 입양을 하겠다는 식으로 아주 당당하게 말하는 것이 어이없었다. 아니, 이 일이 이 빗속에 우리 집 현관문을 발로 차고 두드려야 할 정도로 다급한 일인가? 평소에 왕래가 있던 이웃 사촌도 아닌데 좀 지나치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는 이 층에서 매일 벨라를 내려다보고 있어요. 낸시의 우중 방문은 내가 벨라를 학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기 집 이 층에서 매일 지켜보아 잘 알고 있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순간 불쌍한 벨라를 구제하겠다는 분명한 의지였다. 아, 그날 차라리 줘버렸으면 이런 수고는 안 하는 건데. 지난 삼 년간 나는 아침 저녁 벨라에게 밥을 주고 매일 똥을 치우고 오줌과 머리털 청소를 하면서 정말 다른 데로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열두 번도 더 했다. 그런데 막상 이웃집 낸시가 입양을 해가겠다는 말에 나는 왜 그래 잘 됐네 너 가져 라고 하지 못했는지. 도리어 나는 이게 어디 와서 강짜야. 내가 그동안 벨라를 시중드느라 얼마나 힘이 들었는데 저리 꺼져 하는 식으로 억수같이 퍼붓는 비에 휩쓸려 네버 네버 하고 낸시를 그냥 돌려보내고 만 것이다. 벨라는 작은 아들 내외와 우리 집에 살 때 작은 며느리가 들여온 개다. 외모 때문인지 처음부터 도무지 정이 가지 않아 대면대면 했는데 작은 아들 내외가 헌팅턴 비치 하버로 이사를 가면서 키울 곳이 마땅치 않자 고양이 쥐 생각하듯 엄마가 외로울까봐 두고 간다며 두고 간 것이다. 벨라는 덩치가 산만하고 얼굴은 구겨진 신문지처럼 쭈글쭈글했지만 보기와는 달리 순둥이었다. 내가 저를 싫어하는 것을 아는지 늘 내 곁을 맴돌면서도 가까이 오지는 않았다. 그런데 작은 아들 내가 이사를 간 뒤 저와 나 둘이 되고 나서부터는 하는 짓이 달라졌다. 내가 뒤뜰에 나가면 몽톡한 꼬리를 흔들며 내게 다가와 내 다리에 몸을 대며 들러붙곤 했다. 그럴 때마다 나도 좀 외롭고 짠한 마음이 들어 그런 행동을 내버려 두었다.
둘이만 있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자 똥을 치우고 오줌을 씻어내고 머리털 청소를 해도 전처럼 짜증스럽지가 않았다. 그래도 낸시 눈에는 아닌 모양이었다. 낸시는 내가 벨라를 방치하고 있으며 특히 이런 폭우가 쏟아지는 날 허술한 텐트 안에 그대로 둔다는 점이 못마땅했던 모양이었다. 낸시의 기세를 보면 이런 날 벨라를 집 안으로 들이지 않고 그대로 뒀다가는 이번에는 틀림없이 동물보호센터에 고발할 것이다. 벨라야, 제발, 제발 나와서 차고로 가자. 나는 받치고 있던 우산을 던져버리고 벨라를 끌어내기 시작했다. 내가 끌어낼수록 벨라는 텐트 속에서 온 힘을 다해 버텼다. 아마 빗속에 저를 쫓아내려는 줄 아는 모양이었다. 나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달래고 소리를 지르면서 벨라의 다리를 잡고 쭉 당겼다. 마침내 밖으로 끌려 나온 벨라가 다시 텐트 속으로 들어가려 했다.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텐트로 들어가려는 벨라와 차고 쪽으로 가려는 나 사이에 한바탕 씨름판이 벌어졌다. 마침내 벨라의 다리를 잡고 끌고 끌어서 집 모퉁이를 돌았다. 한 손으로 차고의 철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벨라를 얼른 밀어 넣었다. 그 순간 나는 빗물에 미끄러지면서 시큐리티 자동 도어에 쾅 하고 부딪혔고 시멘트 바닥에 넘어져 버렸다. 눈을 뜨니 벨라가 슬픈 얼굴로 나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내가 잠깐 한참 정신을 잃은 모양이었다. 얼굴이 붓고 입술에서 피가 나는 걸 깨달은 건 그 뒤였다. 나는 순간 정신이 들면서 제일 먼저 머리에 떠오른 것은 찬 바닥에 넘어져 있는 나 자신과 비에 젖은 벨라보다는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을 낸시였다. 벨라와 나의 씨름 장면을 내려다보고 있을 낸시. 나는 나도 모르게 두 손을 벌려 벨라를 꼭 품에 안았다.